변화와 혁신의 리더십 비디오 이 오리엔테이션 및 리더십 일반. 비디오 일 편에 이어서 비디오 이 편의 강의가 계속되겠습니다. 제십이 주차에는 변화의 혁신, 혁신의 리더십 전제 조건으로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십삼 주차에는 변화와 혁신의 과정을 다룹니다. 그리고 제십사 주차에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의 리더십으로 어떤 것이 있는지를 알아봅니다. 제십오 주는 마지막 시간으로 기말고사 기간입니다. 이 시간은 비대면으로 과제물을 제출하는 형식으로 온라인으로 기말고사를 치릅니다. 중간고사 기간처럼 별도 안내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안내사항입니다. <clears throat> 조기 취업 학생의 경우 이 학년에 한해서 증명으로 건강보험 가입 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증명에는 보험료 납입 증명이 나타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강 전까지 근무실적 평가서를 제출받아서 학과 조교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이 내용은 학과 조교가 별도로 안내해 줄 겁니다. 알림 공지는 별도 카톡방을 개설해서 알림과 공지사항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요시 상담을 환영합니다. 학업 문제로 상담을 요청을 환영합니다. 가급적 화요일 오후 시간 십삼 시에서 십팔 시까지 카톡이나 이메일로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기말보고서 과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말과제는 자기기술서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자기기술서는 삶의 목표와 브레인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출은 십삼 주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점수는 이번 학기 총점 백 점 중 어, 기말과제 사십 점을 부여합니다. 기말과제는 사십 점이 만점입니다. 제이 주차의 작성 방법을 강의하고 또는 지연될 경우 제삼 주차에 강의를 해드리고 제십일 주차에 리마인드 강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작성 양식은 화면 오른편에 보이는 것과 같이 작성한, 한 장에 작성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학기 오리엔테이션을 마-, 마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카톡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정보나 변경이 있으면 카톡방으로 공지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리더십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리더십의 의미, 유형, 동기부여, 코칭 및 권한위임이라는 다섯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리더십 이론에서 다루는 보편적인 내용을 학습할 수 있고 필요한 리더십 기초 지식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차시 학습 목표와 학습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리더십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학습 내용은 리더십의 의미를 알아본다. 리더십의 정의를 알아본다. 동기부여와 코칭을 알아본다. 권한 위임에 대해서 알아본다. 리더십이란 특별한 비결이 필요하고 신비로운 사람만이 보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조직 구성원이 각각의 위치에서 각자 능력대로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리더십이란 조직의 공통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개인이나 조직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말합니다. 여기서 리더십의 개념은 다음의 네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조직 구성원들로 하여금 조직의 목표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노력하도록 영향을 주는 행위. 둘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행위. 셋째, 어떤 주어진 상황 내에서 목표 달성을 위해서 개인 또는 집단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과정. 넷째, 자신의 주장을 소신 있게 나타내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힘이라고 말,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clears throat> 리더십의 의미나 개념을 기초로 해서 정의를 내린다면, 첫째, 리더십은 조직의 목표와 관련되어 있으므로 조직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집단 과정이다. 둘째, 리더십은 지도자와 구성원의 관계이므로 리더의 행동 성향과 조직의 상황이라는 다양한 요소의 함수 관계를 나타낼 수 있다. 셋째, 리더십은 리더 권위를 통해서 발휘되는 것이므로 리더의 지위, 전문성, 자질 및 특성과 관련된 속성이다. 넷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리더의 영향을 받겠다고 동의해야 한다는 사실이 전제됩니다. 왜냐하면 리더십은 리더와 구성원 사이의 상호작용이기 때문입니다. 집단의 조직 활동이 사람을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고 사람을 통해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으로 이해되는 현재 조직관리의 관점에서 보면 리더십의 중요성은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리더십의 중요성을 살펴보면, 첫째, 리더십은 구성원 개개인의 역량을 결집시켜서 조직의 힘을 가질 수 있도록 시너지 효과를 촉진합니다. 둘째, 리더의 리더십은 조직에 대한 통솔력, 지도력으로 어느 한 집단의 성과는 물론 나아가서 조직 전체의 성과를 좌우합니다. 셋째, 효과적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목표 달성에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하는 요인이 됩니다. 넷째, 효과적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개인의 역량을 배양할 수 있도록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째, 리더는 조직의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정보를 구성원들에게 전달하면서 개인과 조직의 발전을 위한 아이디어나 방법을 모색하고 변화를 추구합니다. 우리 주변의 많은 상황들을 리더십의 시각으로 본다면 리더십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 우리는 아이디어를 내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고 일을 추진하며 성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리더십 역량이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더와 경영자의 관점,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능한 리더는 관리 기술의 리더로서의 능력을 부가가치로 첨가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 가장 큰 차이점은 비전이 있고 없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의 역할이 주어진 자원을 관리하고 배분하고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면 리더는 비전, 즉 다른 말로 하면 장래의 꿈을 선명하게 구축하고 그 비전이 팀 구성원들의 협력하에 공유되고 공감되고 실현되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리더와 관리자의 차이를 대비해 놓았습니다. 먼저 상황 인식 측면에서 리더는 새로운 상황의 창조자이고 관리자는 상황의 수동적입니다. 가치관을 보면 리더는 혁신지향적이고 관리자는 유지나 관리지향적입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면 리더는 미래지향적이고 관리자는 과거지향적입니다. <clears throat> 관리 행위를 보면 리더는 사람의 마음에 열정을 일으키나 관리자는 사람을 단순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관심의 대상은 리더의 경우 사람을 중시하는 반면 관리자는 체제나 기구를 중시합니다. 관리 형태에 있어서 <clears throat> 리더는 정신적이나 관리자는 물질적 및 기계적입니다. 행동 태도를 보면 리더는 위험을 무릅쓰나 관리자는 위험을 회피하는 경향입니다. 목표 행동의 측면을 비교하면 리더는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는데 관리자는 어떻게 할까만을 생각합니다. 즉, 리더와 관리자의 가장 큰 차이는 비전이 있고 없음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리더는 미래 통찰력을 가지고 조직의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공통된 목표를 제시해야 하고 제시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조직원들과 팀워크를 이루어서 성과를 내는 과정을 주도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리더십 유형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조직에서 성공적인 리더는 이끌고 나가야 할 집단에 따라 아마도 어떤 한 가지 리더십 유형을 고수하거나 또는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유형의 리더십을 혼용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살펴볼 여러 리더십 유형은 다섯 가지로 분류됩니다. 첫째, 권위형 리더십. 둘째, 민주형 리더십. 셋째, 파트너십 리더십. 넷째, 변혁적 리더십. 다섯째, 서번트 리더십 유형을 말합니다. 이걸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권위형 리더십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권위형 리더십은 독재자 유형의 리더십으로 리더는 조직 내 정책 의사 결정과 대부분의 핵심 정보를 그들 스스로에게만 국한해서 소유하고 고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권위형 리더십 유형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질문 금지입니다. 둘째, 어, 질문 금지입니다. 독재자 유형의 리더는 집단의 규칙하에 지배자로 군림하고 구성원들에게는 그의 권위에 대한 도전을 하지 않고 반항하지도 않으며 순응하도록 요구하며 구성원 개개인들에게는 주어진 업무만을 묵묵히 수행할 것을 기대합니다. 둘째로, 모든 정보는 내 것이다. <clears throat> 독재자는 지식과 정보가 권력의 힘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구성원과 조직들에 대한 핵심 정보를 혼자 독점하고 유지하려고 애쓰며 다른 구성원들에게는 기본적인 수준의 정보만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셋째, 실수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독재자 유형은 언제 어디서나 가장 최고의 질적 수준을 요구합니다. 실수는 결코 용납하지 않으며 한 번의 실수는 곧 해고로 이어지거나 다른 형태의 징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독재자 유형의 리더는 특히 집단의 통제가 없이 방만한 상태에 있을 때 또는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지 않을 때 사용한다면 일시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독재 유형의 리더는 팀원에게 업무를 공정히 배분해주고 그들 스스로가 결과에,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독재자 유형의 리더는 구성원에 대한 통제와 조정이 쉬워서 리더의 조직 운영에 대한 진행의 일관성이 있고 조직의 위기 상황에서 다소 이룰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도 있습니다. 그 단점으로는 첫째, 독재자 유형의 리더는 조직 구성원들의 개인적인 욕구는 이 차적인 문제로 생각해서 조직을 보상과 처벌의 연속선상에서 통제와 관리합니다. 둘째, 조직 구성원들에게 주어진 업무만을 묵묵히 수행할 것을 요구하기 때문에 조직의 사기를 저하시키고 조직의 경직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조직 구성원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수용하기 어렵고 긍정적인 인간관계가 결여되어 있으므로 조직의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리더십 유형은 민주적인 리더십 유형입니다. 민주형 리더십 유형은 민주주의에 근접한 유형의 리더십으로 독재자 유형의 리더십보다 매우 관대한 편입니다. 민주형 리더는 조직의 정보를 잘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아울러 전체 조직의 구성원 모두를 목표 방향 설정에 참여하게 함으로써 구성원들에게 확신을 심어줄 수 있고 있도록 노력합니다. 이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구성원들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합니다. 리더는 팀원들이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동등하다는 점을 확인시킴으로써 조직 업무 모든 방면에 참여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토론을 장려합니다. 리더는 경쟁과 토론의 가치, 즉 조직의 원활한 의사소통의 가치를 인식하고 조직이 나아갈 새로운 방향의 설정에 팀원들을 참여시킵니다. 셋째, 거부권. 민주형 리더십 유형이 민주주의에 근접한 형태라는 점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유형의 리더들은 비록 민주주의적이긴 하지만 최종 결정권은 리더에게만 있습니다. 민주형 리더십 유형은 리더가 혁신적이고 탁월한 부하 직원들을 거느리고 있고 또 그러한 방향으로 계속적으로 지향할 때 가장 효과적, 효과적입니다. 기발하고 엄청난 아이디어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양적인 것이 항상 질적인 것까지 수반하는 것은 아닙니다. 리더에게는 옳고 그름을 결정할 책임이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민주형 리더의 장단점, 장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직은 스스로 능력을 인식하고 발휘하도록 이끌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동기와 사명감을 증진시키고 집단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권장함으로써 조직 전체 새로운 정보 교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객관적 관점에서 칭찬과 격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직을 평등한 분위기로 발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민주형 리더들의 단점으로는 첫째, 의견 수렴에 자칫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긴급한 결정을 할 경우 어려움이 있습니다. 둘째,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구성원들이 흥미와 성취 욕구가 강하지 않거나 충분한 지식과 정보를 갖추고 있지 않은 경우에는 활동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리더십 유형으로 파트너십 리더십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파트너십 리더십 유형은 이전까지 논의한 리더십 형태와는 전혀 다른 형태의 리더십입니다. 독재 유형과 민주, 민주적 리더십 유형은 리더와 집단 구성원 사이에 명확한 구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파트너십에서는 그러한 구분이 희미하고 리더가 조직에서 한 구성원이 되기도 해서 자유방임형 리더십 유형이라고 합니다. 파트너십 유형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평등입니다. 리더는 조직 구성원들 중 한 명일 뿐이다. 그는 물론 다른 조직 구성원들보다 경험이 더 풍부하겠지만 다른 구성원들보다 더 비중 있게 대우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집단의 비전입니다. 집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의사결정 및 팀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참여를 합니다. 셋째, 책임 공유입니다. 집단의 모든 구성원들은 집단의 행동과 성과 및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공유합니다. 파트너십 유형은 소규모 조직, 즉 전문가 중심의 연구조직 등에서 풍부한 경험과 재능을 소유한 개개인들에게 적합합니다. 따라서 구성원 간의 신뢰, 정직, 그리고 구성원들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파트너십 리더십의 핵심 요소입니다. 따라서 파트너십 유형은 특정 업무를 해결해야 하는 전문가 중심의 조직이나 창의력을 이끌어내야 하는 연구조직에 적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리더가 조직을 장악할 수 있는 확고한 권력을 가지지 못하면 자칫 리더십의 부재로 이어지고 이는 곧 조직이 안일하고 나태해질 수 있으며 조직 내부 갈등이 생겨도 해결하지 못하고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변혁적 리더십 유형입니다. 변혁적 리더십 유형, 이것은 이번 학기 우리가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야 할 주제입니다. 이 개요를 말씀드립니다. 먼저 변혁적 리더십, 즉 영어로 Transformational Leadership 유형의 개념을 살펴보면, 첫째, 변혁적 리더십은 다른 말로 변화 유도형 리더십이라고 하며 오늘날의 급변하는 환경과 조직의 설정, 실정에 적합한 리더십 유형입니다. 둘째, 변혁적 리더십은 주어진 환경에 순응하지 않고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거나 오히려 고차원적인 방향으로 변형시키려고 도전하는 리더십 유형입니다. 셋째, 구성원들에게 보다 원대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구성원 개개인의 이익을 초월해서 조직의 미래에 공헌하도록 영향을 줍니다. 넷째, 단기적이고, 구체, 단기적이고 구체적인 목표 달성보다는 구성원 개개인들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의욕을 불어넣어 장기적인 결정, 경쟁력을 만들고 싶을 때 적합한 리더십입니다. 변혁적 리더는 개개인과 팀이 유지해온 이제까지 업무 수행 상태를 뛰어넘으려 할 뿐 아니라 할 뿐더러 변혁, 변혁적 리더, 리더는 전체 조직이나 조직이나 팀원들에게 변화를 가져오는 원동력입니다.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변혁적 리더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카리스마입니다. 변혁적 리더는 조직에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고 집단 구성원들에게 그 비전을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둘째, 자기 확신입니다. 변혁적 리더는 뛰어난 사업 수완 그리고 어떤 의사결정이 조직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예견할 수 있는 자기 확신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셋째, 존경심과 충성심. 변혁적 리더는 구성원 개개인에게 시간을 할애해서 그들 스스로가 중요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고 존경심과 충성심을 불어넣습니다. 넷째, 풍부한 칭찬. 변혁적 리더는 구성원이나 팀이 직무를 완벽히 수행했을 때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한 가지 일의 성공이 미래의 여러 도전을 극복할 수 있는 자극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다섯째, 감동. 변혁적, 변혁적 리더는 스승이 되어서 구성원들이 도저히 해낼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들을 구성원들로 하여금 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고 도움을 주어서 감동을 받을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서번트 리더십 유형입니다. 현대적 리더십 이론 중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리더십 이론이 바로 서번트 리더십입니다. 서번트 리더십 유형의 특징을 살펴보면 첫째, 구성원을 섬깁니다. 리더의 중요한 역할은 구성원이 원하는 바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해주며 구성원을 지배하기보다는 보살피고 섬기는 것이라고 봅니다. 즉 자신을 servant, 하인이라고 인식을 합니다.
둘째, 구성원 중심. 리더와 가장 상반되는 개념의 servant 관점을 리더십에 포함하는 것은 부하를 지휘하고 통솔하는 것을 기본으로 보아왔던 기존의 리더십 패러다임을 반박하고 정작 리더십 형성의 원천을 구성원 중심으로 상사와 부하 관계 형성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리더십이 작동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셋째, 구성원은 동반자이다. 리더가 구성원을 존중하고 기회를 제공하며 그들의 능력과 창의성을 이끌어냄으로써 조직과 조직 구성원이 성장하고 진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고 보는 이론입니다. 즉 구성원을 성공과 성장의 동반, 동반 대상으로 인식을 합니다. 넷째, 구성원 간의 신뢰. 리더는 구성원들에 대한 배려, 봉사와 희생을 통해서 부하로부터 신뢰를 얻음으로써 구성원들을 목표지향적 행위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servant 리더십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신뢰입니다. 일반적인 servant 리더들이 보이는 주요 특성 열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경청. 경청이란 잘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경청을 구성원들에 대한 존중과 수용적인 태도로 이해를 합니다. 두 번째, 공감. 구성원 개개인이 갖고 있는 특별한 모습을 이해하고 구성원들과 공감하기 위해 노력하며 공감하는 자세를 갖고 구성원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셋째, 치유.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상처와 고통의 치유에 관심을 갖는 것으로 servant 리더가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영향력 가운데 하나입니다. 네 번째, 인식. 조직의 상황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기반으로 근거 타당한 해결책 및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설득. 권위보다는 설득에 의존하며 구성원들에게 순종을 강요하기보다는 납득을 시키는 것입니다. 여섯째, 폭넓은 사고. 리더는 폭넓은 사고를 통해서 미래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현실에 적합한 조치를 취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늘 학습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일곱째, 통찰력. 미래 결과에 대한 예측을 가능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여덟째, 청지기. 자신을 servant 또는 지원자로 인식함으로써 구성원들을 섬기기 위해 현재 직분을 맡고 있음을 명심합니다. 아홉 번째, 헌신. servant 리더는 구성원들의 성장에 본질적인 가치를 가지며 구성원들을 위해서 헌신함으로써 실질적인 기여를 해야 합니다. 열 번째, 공동체 구축. 리더는 조직 내에서 구성원들 사이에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는 수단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오리엔테이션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어, 많은 시간을 음, 할애해서 어, 강의를 했습니다. 아직 수강 신청 기간이기 때문에 예, 더 이상 어, 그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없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기부여, 코칭, 그리고 empowerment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동기부여, 코칭, empowerment를 다 끝내려 했으나 어, 비디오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이 우려돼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